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이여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들이 듣겠사오니 말씀하여 주옵소서. 말씀 앞에서 전하는 자도 듣는 자도 모두 겸손하게 마음 열고 받아들일 수 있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동남아를 혹시 여행하게 되면은 그 일행 중에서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가게 한번 가보자고. 그러면은 거기에 이제 짝퉁 가게들이 있습니다. 아예 진품을 사러 가는 것이 아니라 짝퉁을 사러 가는 거지요. 그러면 그 안에 짝퉁 A급, B급, C급이 있습니다. 아예 안내자가 이 가게는 짝퉁 A급을 파는 가게고, 이 가게는 B급을 파는 가게고, 이 가게는 C급을 파는 가게인데 어느 가게로 가겠습니까? 뭐와 관계가 되지요? 물건 값하고 관계가 됩니다. 진품이 수십만 원짜리라면은 A급은 수만 원, 하여튼 그 가격의 차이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격의 차이는 결국 얼마나 비슷하게 만들었느냐에 따라서 A급이 되기도 하고 B급이 되기도 하고 C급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잘 흉내내도 모조품은 모조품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잘 만들었다고 해서 그게 진품은 될 수가 없지요. 왜냐하면 그 진품 속에는 만든 사람의 사상이 들어있고 철학이 들어있고 장작이 들어있는데 이 짝퉁은 오직 베끼는 기술밖에 없는 것이지요. 여러분, 내 신앙이 어떠한 신앙입니까? 진품의 신앙입니까? 짝퉁의 신앙입니까? 짝퉁의 신앙이라면 A급, B급, C급 중에서 어느 급에 속해 있습니까? 우리는 예배, 기도, 말씀, 봉사, 전도, 헌신생활 합니다.
어떤 때는 자원해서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모양은 비슷한데 진품이 아닌 경우가 있다는 아쉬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진품의 신앙인과 짝퉁의 신앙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을 등장시켜서, 자, 진품의 신앙인을 봐라. 이 사람이 진품의 신앙인이다. 짝퉁의 신앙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등장시켜서 이 모습이 짝퉁의 신앙이다. 그렇다면 너는, 그렇다면 나는 과연 진품의 신앙인지 짝퉁의 신앙인지. 바나바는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초대교회 지도자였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이 진품인 바나바에 대해서 여러 곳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나바는 출신부터 레위지파라고 소개할 뿐만 아니라 뭐라고 이야기하면 그는 부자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부자이기 때문에 진품이 아니라는 겁니다. 단순한 부자가 아니라 섬길 줄 아는 부자라는 겁니다. 가끔 어떠한 분들 재산을 자랑하기도 하고 자기의 그 보석을 자랑하기도 하고 의복을 자랑하기도 하지만은 이게 진품이 아닙니다. 단순한 부자가 진품이 아니라 섬길 줄 아는 부자가 진품이라는 겁니다. 나눌 줄 아는 부자. 지갑에는 많은 것이 차여져 있지만은 커피 한 잔 나눌 줄 모르고 밥 한 끼 나눌 줄 모르고 선물 한 번 나눌 줄 모르는 그런 부자가 아니라 내 가진 것 중에서 힘들고 어렵고 사랑을 나누어줘야 될, 관심을 가져야 될 사람들에게 나눌 줄 아는 부자, 진품인 부자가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그것뿐 아니었습니다. 이 진품인 바나바는 믿어주는 사람, 신뢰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 같이 성경에 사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핍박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가 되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 사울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의 전술일 수도 있다. 하나의 속임수도 수도 있다. 그러면서 이 사울을 멀리 할 때에 이 사울을 믿어주고 초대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일을 할 수 있게 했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진품이었던 바나바라였던 것입니다. 그것뿐 아니었습니다. 이 바나바는 마음이 넓은 사람, 마음을 여는 사람이었습니다. 레위지파, 아니 유대인들은 스스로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우리밖에 구원받을 수 없고 우리밖에 선택받은 백성들이 없다고 하는 옹졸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나바는 레위지파에 속했지만 마음을 넓게 열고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세상을 받아들였던 옹졸한 사람이 아니라 넓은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바울과 함께 이방을 향해 파송된 최초의 선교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만 구원받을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아야 된다고 하는 그 넓은 마음이 있기에 어디까지 갑니까? 최초의 선교사로 파송받는 일까지 갑니다. 용서할 줄 아는 사람, 마가라고 하는 사람을 데리고 이제 선교여행을 갔는데 이 마가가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 그걸 견디지 못하고 그저 중간에 도망가 버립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서 다시 이제 이 마가가 선교사의 일을 감당하겠다고 하니까 사도 바울이 극구 반대합니다. 한 번 배신자는 영원한 배신자가 될 수 있고 한 번 배신자는 또 배신할 수 있으니까 그런 사람 데리고 갈 수 없다는 거지요. 그런데 용서할 줄 아는 이 바나바는 어떻게 합니까? 바울과 갈라지는 그 상황까지 왔지만은 이 마가를 데리고 선교 사역을 하는 전도 여행을 떠나갑니다. 이렇게 여러 면에서 진품인 이 바나바. 그런데 오늘 그와 비슷한 모조품을 한 사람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부부입니다.
그 사람도 교회의 일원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그저 구경만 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교회에 어떠한 일이 있을 때 그저 다른 사람들이 하겠지. 지금 어떻습니까? 초대교회가 어려운 사람이 없었다. 밥 굶는 사람이 없었다. 왜 그러냐면 있는 사람들이 밭을 팔고 땅을 팔아서 사도들 앞에 제자들한테 내놓으니까 이 제자들이 구제함을 통해서 극빈자가 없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오늘 이 삽비라 부부가 어떻게 합니까? 자기도 땅을 팝니다. 이것은 보통 하기 쉬운 것은 아닙니다. 모조품, 짝퉁 C급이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자기의 호주머니 거 내놓는 것도 쉽지 않은데 자기의 부동산을 팔아가지고 내놓겠다고 하는 마음 가진 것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구약 시대 때 이들이 할 수 있는 그 의무는 십일조만 하면 됐어요. 그러면 내가 할 거 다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그 땅을 팔아서 나도 이 일에 동참하겠다고 땅을 팝니다. 자기의 부동산을 팝니다. 그런데 짝퉁과 진품의 차이가 있더라는 겁니다. 어디에 차이가 있습니까? 미술이라든지 어느 그 유명 가방이라든지 의류, 거기에 베끼는 것은 다 잘해요. 심지어 뭡니까? 계란도 만든다며요. 하여튼간에 이것저것 짝퉁, 기가 막힌 짝퉁, 진품보다 더 멋있어 보이는 그 짝퉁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지만은 그 짝퉁에는 철학이 없습니다. 뭘 말하려고 하는 그 내용을 모르고 그냥 겉만 보고 베끼듯이 지금 이 짝퉁인 아나니아와 삽비라, 바나바가 그렇게 하니까 교회로부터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칭찬을 받습니다. 진품인 이 바나바는 그걸 목적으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교회의 지도자가 되고 교인들로부터 박수받고 칭찬받고 존경받는 사람이었는데 그 칭찬받고 존경받는 것을 이제 나도 베끼고 가려고 하다 보니까 뭐가 중심입니까? 한 사람은 하나님이 중심이고 한 사람은 사람이 중심이었다는 겁니다. 짝퉁의 신앙과 진품의 신앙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오히려 짝퉁의 신앙이 더 그럴듯하게 번질번질하게 예수를 믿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속으로 들어가면 사람을 의식하느냐 하나님을 의식하느냐 그 차이라는 겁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바나바가 존경받는 것을 보면서 자기도 존경받고 싶은 마음, 인정받고 싶은 마음, 그래서 팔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식한다면 그 재산이 얼마든지 그건 문제가 아니고 다 드렸을 텐데, 하나님은 알 수 있지만은 사람은 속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판 것을 다 드리지 아니하고 일부를 감춥니다. 장래 남편이 죽고 온 그 장례 치러 온 때에 부인함께 묻습니다. 내가 드린 게 이게 다냐? 다시 한번 묻는 그 질문에 부인도 거짓말을 합니다. 사람은 얼마든지 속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속일 수 없지만 사람은 속일 수 있습니다. 진품의 신앙과 짝퉁의 신앙, 사람을 속이면서 그럴듯하게 신앙생활하는 짝퉁의 신앙, 그들에게도 기도의 모양이 있습니다. 성경의 지식의 모양이 있습니다. 예배의 모양이 있습니다. 봉사와 선교의 모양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중심입니다. 생명입니다. 이 모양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랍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중심을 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중요한 것은 경건의 모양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입니다. 오늘 이 땅에 필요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경건의 허상을 가진 짝퉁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가진 진품을 찾고 있습니다. 겉모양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속모양이 그리스도인인 것을 원합니다. 바로 바나바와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바나바와 같은 사람 돼보려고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사람 앞에 박수 받으려고 하는 짝퉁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양만 있을 때는 사단의 속임수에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모양을 중요시할 때는 육체의 마음에 끌릴 수밖에 없습니다. 범죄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성령을 속이는 죄를 짓고 마는 것이죠. 사단은 거짓의 영입니다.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도 사단은 어떻게 유혹했습니까? 저 과일을 먹을 때는 너희가 하나님같이 되기 때문에 먹지 말라라고 했다고 유혹합니다. 하나님도 모르실 것이라고 속입니다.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넘어지기 쉬운 전형적인 범죄 스타일입니다. 가장 고질적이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고치지 못하는 범죄가 어떤 범죄입니까? 바로 속임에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나 진품의 신앙인은 무엇을 생각합니까? 하나님은 속지 아니하는 분, 하나님은 속일 수 없는 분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압니다. 다윗도 이러한 유혹에 빠졌습니다. 우리아만 없애버리면 내 범죄가 탄로나지 아니할 거라고 생각해서 자기의 잘못을 회개하는 것보다는 사람의 눈을 제거시켜 보려고 우리아를 저 전선에 내보내서 간접적인 살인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자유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나도 이러한 사단의 속임수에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나도 짝퉁의 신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내 속에 생명이 있는지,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은 없는지 한번 바라봐야지요. 더 심각한 것은 모양을 가지고 진실한 믿음으로 착각하는 겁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프랜시스 실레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쓴 편지 속에서 이런 말이 있어요. 어떤 착각을 하냐면은, 내가 금식으로 경건을 가지면 그 증오에 찬 마음도 결국 금식하면 다 될 거라고 하는 착각. 내 입술로는 중상 모략, 오직 입술로 다 사람을 죽였다, 잘랐다, 막 그냥 이리저리 <coughs> 만들면서도 나는 술 마시지 아니하니까 경건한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사람.
어떤 사람은 매일 기도하지만 그의 입으로는 집에서나 이웃 가운데서 가장 듣기 싫고 거만하고 상스러운 말을 거침없이 내뱉으면서도 나는 기도하기 때문에 경건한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신앙. 어떤 사람은 구제를 하면서 원수를 위해서 마음속에 눈곱만큼도 친절함을 꺼내지 않지만은 나는 구제했기 때문에 경건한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혹시 여기에 와가지고 앉아 있었기 때문에 나는 신앙, 나는 진품의 신앙이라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헌금을 했기 때문에 나는 진품의 신앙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기도하기 때문에 진품의 신앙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짝퉁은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지 않고 사람을 의식하면서 사는 인생들은 짝퉁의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 짝퉁은 드러나고 말 것입니다. 오늘 아나니아와 삽비라, 나도 칭찬받겠다고 나서기는 했지만 이 짝퉁은 결국 들통나고 말아버리고 생명을 빼앗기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진품은 무엇입니까? 백리향이라는 꽃 속에는 매우 쓴 즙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벌들은 그 꽃 속에 들어가서 쓴 즙을 빨아들여서 이제 꿀로 바꾼다고 합니다. 벌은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영적인 능력을 가진 사람, 경건의 삶을 사는 사람, 진품의 삶을 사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바로 쓴 즙과 같은 이 세상에서 인간 관계 속에서 꿀로 만들어가는 경건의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대에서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많은 세상으로부터 질타를 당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짝퉁인 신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만 하는 신앙이 아니라 행할 줄 아는 신앙, 경건의 모양만 갖추고 있는 신앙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이 있는 신앙 말입니다. 내가 기도한 것을 삶의 실천으로 만들어가는 신앙 말입니다. 진품의 신앙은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관심을 두어요.
그런데 짝퉁은 사람에게 관심을 둬요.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느냐, 사람 앞에 무언가 하려고 하는가? 물론 사람은 거고 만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내가 한 이야기는 결국 6개월이든 4개월이든 1년이든 내가 한 말은 다 상대에게 다 들어갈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듣고 있을 것입니다. 내가 그럴듯하게 짝퉁의 말을 통해서 나도 칭찬받고 나도 박수받고 싶어 하지만은 짝퉁은 짝퉁일 뿐입니다. 신앙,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삶은 짝퉁 신앙입니다. 그런데 진품의 신앙은 어떤 겁니까? 내 힘 갖고 될 수 없어요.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저는 며칠 전에 어떤 분이 이러한 이야기를 한 걸 들었어요. 이제 이야기 저 이야기 하다가 뭐 당신 자녀 결혼 시켰는데 손주 봤어? 아직 못 봤습니다. 손주 나 봐봐. 키울 때하고 달라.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그래요. 저 집에 있는데 손주가 얼마나 보고 싶은지 얼마나 보고 싶은지 잠이 안 와갖고 2시에 이제 차를 몰고 어디로 가느냐면 계룡대, 그 자녀가 계룡대에 사는데 계룡대 가니까 뭐 새벽 한 뭐 3, 4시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차 안에서 이렇게 기다리는데 그것도 막 기다리기도 힘들더래요. 너무 보고 싶어하고. 그래갖고 이제 띵동하고 문을 이제 벨을 누르니까 애들은 막 깜짝 놀라고 무슨 뭐 큰일이 있어서 그런 줄 알고 아버님 어떻게 왔습니까? 근데 뭐 하고 싶어서? 손주 보고 싶어서 그랬대요. 그러면서 나봐, 지금 하는 게 아니라 나봐. 그러면 그렇게 보고 싶어. 그 마음을 누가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미 주시는 마음이란 말이에요. 그 마음은 시간도 초월하고 장소도 초월하고 내 건강도 초월하고 나로 하여금 인천에서 저 계룡대까지 가게 만드는 그 힘, 진품의 신앙으로 가게 하는 그 힘, 내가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거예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되는 거예요. 그러기에 누구의 도움을 해냐면 내가 노력하는 건 한계가 있어요. 잘하려고 하는 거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은 환경을 초월합니다. 시간을 초월합니다. 건강을 초월합니다. 피곤함을 초월합니다.
우리 진품의 신앙이 되자고요. 누가 도와주셔야 된다고요? 성령님이. 이 성령님의 도우심을 원한다면 기도해야 되지요. 성령님, 오늘 내가 가짜 짝퉁의 신앙이 아니라 진품의 신앙인이 되고 싶습니다. 사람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진품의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 힘 갖고 할 수 없사오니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진품의 신앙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함을 통해서 경건의 모양만 있는 삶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